안녕하세요, 우리집을부탁해TV입니다. 자, 오늘 여기 급매 물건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. 급하게 좀 이사를 가셔야 되고 리모델링을 하시고 파시려고 그랬는데 세입자분들이 계셔가지고 리모델링 못하고 그래서 이제 또 급하게 파시는 물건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도로가 지금 보여지는데 이 큰 도로 뒤쪽에 건물이 있어요. 여기 뒤 도로에 바로 있는 물건이고요. 건물 앞쪽으로 이렇게 큰 도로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방서사거리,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저 앞쪽으로 계속 이어져 나가고 동남지구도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리모델링을 안 하시고도 월세를 받고 계십니다. 리모델링을 하시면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다는 점이 장점 같고요. 더군다나 주인 세대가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급매로 나온 물건이라 괜찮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도로 보여지면서 이제 좀 이동을 해 볼 텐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학군이 뭐 원평초등학교, 분평초등학교, 청주 하이텍고등학교, 청석고등학교, 용암중학교 이렇게 학군에 좀 둘러싸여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병원시설들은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근방에 가셔도 병원을 찾으실 수 있고요. 상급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한 약 20분 정도 차량으로 좀 이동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큰 도로에서 뒤를 돌아 가지고 이렇게 좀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 예정입니다. 거기가 이제 매물지 도로 폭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앞에 건물이 있는데 그 뒤에 있는 건축물입니다. 자, 이렇게 옆쪽에 공원도 있고요. 여기 앞쪽만 나가셔도 상권이 어느 정도 살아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, 이렇게 상가주택들이 좀 밀집되어 있으면서 다가구주택이 밀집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매물지의 도로폭이고요. 아까 큰 도로에서 건물 하나, 뒤에 도로, 그리고 이렇게 건축물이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걸어가는 동안 지도를 좀 띄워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포인트도 체크를 좀 해드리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이동하면서 지도를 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건축물 앞에 다 도착을 해가지고요. 공부상 설명을 드리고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꼼꼼하게 촬영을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주변에서는 외벽이 제일 깔끔하죠? 네, 이렇게 좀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좀 리모델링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려다가 급하게 또 이사를 가셔야 되고 또 세입자분들도 계셔가지고 리모델링을 못해서 급매로 나온 물건입니다. 자, 이어서 이제 공부상 설명을 좀 드리고 진입을 좀 해보겠습니다. 대지가 211.9, 연면적이 302.66, 준공연도가 1999년, 지상 3층의 건물이고요. 제1쪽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공부상 주차는 2대가 가능하고요. 1층에 4개의 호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현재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을 하시고 매도를 하시려다가 그 부분이 안 돼 가지고 이제 내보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현재 임대는 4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1층은 현재 공실이 3개 있고요. 하나가 임대가 되어 있고요. 리모델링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은데 세입자분들이 거주 중이시라 그게 좀 힘들어서 바로바로 못 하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1층은 원룸이 4개고요. 2층도 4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개는 임대가 안 됐고요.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차백에 80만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리모델링이 안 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임대 수익을 일단 내고 계시고요. 전체적으로 좀 리모델링 하시려고 했는데 세입자분들이 또 계시고 하니까 그 부분 때문에 못 하셔서 그냥 좀 급매로 파신다고 하시는 물건이니까 참고를 좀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2층 같은 경우는 원룸 4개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3층 주인세대 같은 경우는 일자형으로 잘 빠진 구조가 될 것 같은데요. 아파트 구조처럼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 거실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거실도 리모델링을 참 잘 해놓으셨죠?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지금 불을 켠 상태고요. 불을 한번 켜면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가 거실 쪽이었고요. 여기서 돌아가면 주방 쪽이 좀 보여지는데요.
지금 주방불은 현재 안 켰고요. 주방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서재 겸 주방으로 좀 써주고 계신 모습이 보여집니다. 세탁기는 안쪽에 있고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다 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거실이랑 주방을 보여드렸고요. 이쪽으로 가시면 창이 좀 보여지고 이쪽도 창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부분이고요. 뭐 아무래도 거주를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다 해주신 모습이 좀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, 이 정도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. 누수된 그런 흔적은 보여지진 않습니다. 이 정도 상태면 옥상도 방수가 같이 돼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. 붙박이장이 보여지면서 이렇게 세 번째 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두 번째 욕실이 있고요. 그렇게 해서 방 3개에 욕실 2개의 구조고요. 거실 1개도 있고 주방도 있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. 여기가 세 번째, 그리고 욕실, 그리고 일자형으로 각각 방에 하나씩 있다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옥상 쪽으로 이동을 해서 옥상이 좀 얼마나 꼼꼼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주인 세대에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와가지고 옥상으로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요. 여기가 2층 단독주택이 앞에 있어가지고 채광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옥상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앞에 중흥 S클래스 아파트도 보여지고요. 방서 사거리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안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사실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옥상 방수까지 다 되어 있고 앞에 수도도 끌어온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장님이 좀 뭘 만지시고 그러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. 뭐 수리 같은 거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해주셨고요. 자, 이렇게 좀 급매로 나온 물건을 좀 소개시켜 드렸고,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